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자기 길을 갈 것인가, 말씀대로 살 것인가? 마태복음 이십칠 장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마태는 유대인으로 예수께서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기 위하여 구약 성경에 예언 성취로 오신 예수님을 자주자주 부각시켰습니다. 그래서 그는 종종 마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이는 선지자 누구누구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는 비슷한 표현을 여러 번 사용하였지요. 이십칠 장 구 절과 십 절에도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렀으되 그들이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삼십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예수님의 생애는 탄생부터 죽는 순간까지 말씀을 이루는 삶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를 판 유다와 그의 목숨값까지 무슨 용도로 사용될 것인지가 성경에 예언된 것이었지요. 우리 앞에는 늘 말씀의 길이 있고 자기 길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본성적으로 말씀이 비추는 빛의 길을 싫어합니다. 사람들은 각기 제 길로 가기를 원하지요. 자기 마음대로 자기 본성대로 가는 길을 자유라는 명칭으로 좋아합니다. 하지만 그 길은 결국은 멸망의 길입니다. 유다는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 길을 가다가 사도행전 일 장 이십오 절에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라고 한 것처럼 제 곳으로 가는데 그 길이 바로 멸망의 길이요, 그가 바로 멸망의 자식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이 절에 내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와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치 않고 오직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라고 성경은 기록하였지요. 예수께서는 마지막 순간까지 자기 길을 가지 않고 말씀을 이루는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 중에 그분은 십자가를 앞두고 심한 갈등을 경험하였지요. 아버지와의 영원한 분리를 경험해야 하는 순간에 자기를 구원할 것인가 아니면 죄인들을 구원하실 것인가를 두고 그분의 인성이 격렬하게 요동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결국 말씀의 길, 자신을 내어주고 죄인을 구원하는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조금 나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원수는 십자가에 달리신 군중들 틈에 숨어서 사람들을 충동질하고 십자가의 예수를 시험하였습니다. 패역하고 무지한 사람들을 가리키며 이들이 정녕 내가 구원하려는 자들이냐? 이 파렴치한 인간들을 위한 그대의 희생이 무슨 소용이 있단 말인가라고 속삭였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구 절 사십 절에도 지나가는 자들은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조롱하였지요. 그러나 예수께서는 끝까지 말씀의 길을 가셨고 모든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분의 삶은 성경을 응하게 하시는 말씀 그대로의 삶이었지요. 우리 앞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길과 말씀의 길. 우리는 매일 이 둘 중에 하나의 길을 가야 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선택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본성대로 살 것인가? 아니면 말씀에 순종할 것인가? 탄생부터 십자가의 죽음의 순간까지 말씀대로 사셨던 예수를 따라가면서 그 길을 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자기 욕심, 자기 신념의 길을 가면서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삶이 아닙니다. 말씀을 이루는 삶, 그 말씀에 순종하는 생애를 통하여 우리도 그분의 뒤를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종종 자기 생각을 주장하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하곤 합니다. 저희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설사 그것이 나에게 불리하고 손해가 된다 하더라도 그 길 가기를 주저하지 않게 하소서. 생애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사신 주님을 기억합니다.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 십자가에서 내려오거나 십자가를 집어 던지지 않도록 우리를 주의 말씀과 십자가의 기둥에 단단히 묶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